We would know the same thing. We're both compasses, and the people don't know. Worries
안녕하세요 여러분, 티티 언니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검정색 앞치마를 예쁜 글리터 시트지를 이용해 리폼한 그런 작품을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해봤는데요. 먼저 준비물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검정색 앞치마, 글리터 시트지, 어, 저는 그린, 핑크, 골드 세 가지 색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에이포 용지 크기 한 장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볼펜, 가위, 이 시트지를 다려서 붙여줄 다리미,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만들러 가볼까요? 그러니까 골드, 핑크, 그린 시트지를 이용해서 어, 앞치마에다가 왕관으로 한번 꾸며보려고 해요. 여왕을 상징하는 그런 분홍색 보석과 초록 보석으로 꾸며진 왕관 모양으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직접 인터넷에서 찾으셔서 붙이고 그리셔도 되지만 저는 그냥 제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로 한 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고 왕관을 저는 뿔이 네 개 달린 왕관을 만들고 싶거든요. 그래서 각 뿔마다 초록색 보석으로 포인트를 주고 가운데에다가 이제 하트로 왕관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왕관을 그렸고요. 다음으로 이 왕관의 네 뿔에 장식을 해줄 초록색 동그라미 보석을 한번 그려볼게요. 크기는 대략 한 지름 일 센티미터 정도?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하트 모양으로 보석을 만들어서 왕관 가운데 한번 꾸며볼게요. 이건 크기가 세로 이 점 오 센티미터, 가로 한 삼 센티미터 정도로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린 것들을 한번 오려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오려주시고 마지막으로 하트 모양 그렸던 핑크색 시트지를 네, 이런 식으로 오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 검정색 앞치마에다가 직접 붙이고 와보도록 할게요. 네, 이 밑에다가 수건 같은 걸 까셔서 앞치마 이렇게 좀 잘 평평하게 다려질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슴 쪽에 이 왕관을 붙일 위치를 대략 보시고 이 접착제가 녹아있는 부분을 원단에 닿게 하셔서 천을 덮으셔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얇은 가제 수건 같은 걸 하나 깔아주시고요. 다리미로 있는 힘껏 꽉! 네. 네, 아주 잘 붙었네요. 동글뱅이 아이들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초록색 보석 느낌으로 완전 꾹꾹 누르셔서 네, 잘 붙었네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대망의 이 하트를 왕관 중간에 이렇게 얹어놓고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완전 꾹! 네, 하트까지 다 붙여봤습니다. 그러면 착용하고 상세한 사진과 샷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요리사처럼 분장을 하고 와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예쁘게 된 것 같아요. 어, 엄마 선물이나 부모님 선물로도 좋고 또 이제 유치원이나 학교 같은 경우에 이제 앞치마 착용하고 많이 가잖아요. 미술 시간. 이렇게 나만의 앞치마 만들어 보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 안녕!